안녕하세요, 소보로입니다. 요즘 좀 메이플 영상이 뜸했는데 네, 거의 매일 그래도 접속은 하고 있습니다. 접속은 하고 있는데 아이디 생성 이후로 이렇게 다음 레벨업까지 시간이 오래 걸린 적은 없는데 어, 유독 칠십오 레벨 되니까 레벨업이 많이 힘들더라고요. 지금 일단 여기서 제가 사냥하는 속도로는 일 업 하는데 한 열 시간, 열한 시간 지금 걸리는 상황이고요. 어, 매일 접속해서 그래서 몇 프로씩 꾸준히 하고 있는데 어, 이상하게 이 칠십오 레벨? 여기서 갑자기 많이 정체된 느낌이에요. 음, 일단은 여기서 계속 사냥을 해서 레벨 칠십팔 스트라이크 지금 쓰는 스킬로 셀리온이 확실히 두 방에 뜨면 이제 그때부터는 이제 사냥 속도가 좀 붙을 것 같은데 음, 일단 지금은 지금 꽤 느린 상태입니다. 지금 꾸역꾸역 그래도 매일 포기하지 않고 어, 꾸준히 올리고 있는데 그래도 체감상 꽤 걸리네요. 이건 이제 레벨업을 해도 또 다음 레벨업도 거의 한 열 시간, 열한 시간 이렇게 걸릴 것 같은데 아, 모르겠습니다. 하루에 만약에 한 시간씩 하면 대충 십 일이 걸리고 두 시간씩 하면 한 오 일이 걸린다는 얘기인데, 그러니까 이게 약간 라이트 유저의 딜레마, 시간을 안 갈아 넣으면 생각보다 시간을 많이 갈아 넣어야 레벨업이 됩니다. 음, 그래서 옛날 유저들이 괜히 삼 차도 못 찍고 적은 게 괜히 그런 게 아니다. 이게 시간을 갈아 넣어야 되는데 요즘 게임이 약간 속도가 빠르잖아요, 진행이. 근데 지금 사람들이 다 거기에 적응됐는데 갑자기 이십 년 전 흐름에 게임을 하려면 상당히 고역일 것 같습니다. 요즘 게임은 이렇게 일 분 일 분 단위로 계속 신나고, 신나다기보다는 즉흥적이고 결과가 도출되고 약간 지루할 틈이 없는데, 옛날 메이플은 음, 큰 변수가 없고 반복적인 게임을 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여기서 많이 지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저는 레벨 칠십 전, 레벨 칠십 정도가 가장 고비일 줄 알았는데 그때 어느 분들이 댓글을 달아주셨어요. 레벨 오히려 삼 차 전직하고 그때가 고비다. 어, 무슨 말인지 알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아르테일에서 어, cleric하고 궁수를 다 팔십을 넘겼었는데 어, 아르테일이 근데 템이 좋기도 했고 템이 좋고 사냥터도 거기서 이제 마가티아도 나오고 막 여기저기 사냥터 나오고 해가지고 고비가 없었거든요. 그냥 쉽게 키웠는데 음, 쉽게 키웠는데 어, 법사는 유독 이 칠십 구간이 꽤, 일단 이 영상은 생존 신고 꾸준히 게임은 하고 있다를 알리기 위해서 이렇게 영상 만들었고요. 사실 이거 하루에 한 세네 시간만 꾸준히 사냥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 와, 이게 세네 시간은커녕 한 시간 동안 집중해가지고 사냥하는 것도 꽤 고역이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에는 그냥 접속하고 할 수 있는 때까지 하고, 아, 좀 재미없다 하면은 그냥 쿨하게 그냥 게임 끄고 또 다음날에 또 약간 접속해가지고 음, 게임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번 영상은 그냥 안부 영상이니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